이른 아침부터 반죽이와 놀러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계곡을 갈 거예요.
반죽이 좀 무서워서 멜한테 엉덩이 딱 대고 있거든요. 멜 좀 이해해줘.
반죽이는 차를 타면 엉덩이를 계속 밀어요.
낭이 너무 비좁은데요? 그쵸. 낭이 지금 낭 떨어지 있어. <laughs> 그만 엉덩이로 밀어. 멜 지금 불편해 보여.
결국 반죽이가 뒷자리를 다 차지하고 친구들은 서서 갔어요. 미안한 마음에 계속 만져줬어요. 계곡에 혼자 두 마리를 데려가긴 힘들어서 짜장이는 언니 집에서 놀기로 했어요. 짜장이는 임산부 언니와 행복하게 놀고 있어요. 계곡에 도착했어요. 반죽이는 거침없이 계곡에 들어갔어요. 안전을 위해 구명조끼와 긴 줄을 해줬어요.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머 너무 잘하는데요?
계곡이 처음인데도 스스로 들어가서 놀더라고요. 역시 리트리버는 리트리버인가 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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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귀여워. 다리가 짧으니까 수영 잘한다. 아이고 잘했어.
열심히 헤엄치는 반죽이 너무 귀여워요. 그런데 수영을 한다기보다 둥둥 떠다니는 느낌이에요. 물살에 밀려가는 게 너무 웃겨요. 그래도 수영하는 게 재밌는지 열심히 떠다니더라고요. 얼굴만 둥둥 떠다니는 김반죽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보니 나름 물트리버 같아요. 계속 절 쳐다보면서 주변에서 헤엄치는 게 너무 소중해요. 생각보다 반죽이가 즐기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수영이 힘든지 반죽이가 점점 늙어가고 있어요.
반죽아 일로 와. 반죽이 일로 와. 언니한테 와. 아이치. <laughs> 반죽아 떠내려가면 어떡해.
노력하고 있는데 자꾸만 가라앉고 떠내려가요. 강아지랑 계곡에서 노는 건 처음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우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반죽이가 친구들이랑 자유롭게 헤엄치고 다니는 게 너무 좋았어요.
낭 일로 와. 아우 귀여워. 뭐야 차가워. 낭이야. 왔다. <laughs> 귀여워. 낭이 수영 진짜 잘하는데요?
반죽이가 너무 기분이 좋은가 봐요. 계곡에 함께 오길 잘했어요.
<laughs> 귀여워. 고개 내밀고 다닌다.
김반죽 진짜 행동 하나하나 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
우리 물개, 우리 물개. 어 귀여워.
이제 방향전환까지 잘하게 됐어요. 물에 젖은 반죽이는 물개같이 생겼어요.
어이구 이뻐. 우리 애기. 어이구 이뻐.
이제 혼자 꼬리를 흔들며 돌아다닐 만큼 자신감이 넘쳐요.
야 그거 먹지 마.
수영이 힘들었는지 풀을 뜯어먹기 시작했어요. 열심히 물놀이를 하고 같이 간식을 먹었어요.
저기요, 짜파게티 훔쳐가려는 거 아니에요?
반죽이는 간식을 먹고 다시 에너지가 충전됐어요.
갈게. 우이. 우이. <laughs>
납작 반죽이 너무 귀여워요.
우이. 귀여워. 반죽아. 우이. <laughs> 도망간다.
반죽이는 친구들과 여유를 즐겼어요. 기분이 좋은지 계속 꼬리를 흔들면서 다녀요.
반죽아, 집주인이야?
수영을 많이 한 반죽이는 혼자 돗자리에서 쉬고 있어요.
저기요, <laughs> 놀러 와서 주무시면 어떡해요?
반죽이는 좀 쉬더니 다시 스스로 물에 들어왔어요. 물에 어기적 어기적 들어오는 게 너무 웃겨요. 얼굴에 피로가 가득해요. 반죽이랑 같이 수영도 하면서 계곡을 제대로 즐겼어요.
사장님, 수박 팔아요?
아, 식탁은 왜 다 엎어놨어 또.
반죽이는 체력이 방전되고 말았어요. 반죽이가 자는 동안 제 핸드폰이 계곡에 빠졌어요. 침수 필터를 얻었어요. 대략 깨끗하게 치우고 집에 왔다는 걸 말하고 싶은 영상입니다.
짬이 언니 왔죠? 언니 핸드폰 침수됐어. 어때? 이 침수 속에서도 빛나는 너의 얼굴을 봐.
짜장이도 언니 집에서 신나게 놀았는지 기절했어요. 며칠 후 이번엔 짜장이도 함께 계곡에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계곡이 너무 좋아서 짜장이랑도 가고 싶더라고요. 이번엔 사람도 많이 가서 본격적으로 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짜장이 닮은 튜브도 샀어요. 짜장이랑 계곡에 가는 건 처음이라 엄청 기대돼요. 계곡에 도착했는데 전에 왔을 때보다 물이 많아졌어요. 반죽이는 오늘도 거침없이 계곡에 들어가요. 수영 싫어하는 짜장이는 반죽이를 보고 있어요. 반죽이를 보면서 들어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귀여워.
계곡에 그늘이 없어서 그늘막 용도로 텐트를 펴놨어요.
짬이 들어가니?
짜장이는 붙잡혀서 계곡에 들어가요.
귀여워.
짜장이는 물에만 들어가면 표정이 심각해져요. 물에서 노는 법도 알려주고 싶은데 쉽지가 않아요. 오늘 물살이 세서 짜장이도 떠내려가요. 반죽이는 스스로 물에 잘 들어가요. 근데 자꾸 떠내려가요. 짜장이는 수영 대신 튜브를 타고 놀았어요. 짜장이는 균형을 엄청 잘 잡아요. 어쩌면 서핑 천재인 게 아닐까요? 짜장이는 수영하는 것보다 이런 장난을 좋아해요. 짜장이는 사람들이 수영하는 걸 안전요원처럼 보고 있어요. 물론 떠내려가도 그냥 바라만 봅니다. 과하게 수영하는 사람을 감시하러 갔어요.
짜장이 안 좋은 요원이야.
무슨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도망갈 것 같은 안전요원이에요. 짜장이가 물에 적응할 수 있게 수심이 낮은 곳에서 놀았어요.
얘들아, 반죽이 떠내려가!
혼자 머쓱하게 웃으면서 나오는 반죽이에요.
반죽이 귀여워.
반죽이도 짜장이 옆에 와서 신났어요.
반죽이 귀여워. 짜장이 봐.
짜죽이는 물에서 같이 간식도 나눠 먹었어요. 반죽이는 이제 손도 잘해요.
짬이 어때?
짜장이는 처음보다 물에 있는 게 편해졌어요.
야, 짜장이 세수한다.
공주 얼굴이 뭉개졌어요. 그나저나 이 녀석 몸매 왜 이렇게 귀여워요?
아, 귀여워. 짬이 괜찮아 이제?
물에 서 있으니까 다리가 더 짧아 보여서 귀여워요. 반죽이는 오늘도 얼굴에 피로가 가득해요. 잠시 쉬기 위해 물에서 건너오고 있어요. 이상하게 반죽이는 헤엄치는데 떠내려가요. 반죽이를 도와주러 갔는데 혼자 잘 나왔어요. 그 와중에 짜장공주는 여유롭게 이동 중이에요.
짬이야, 너 너무 여유롭다. 표정은 너무 안 좋아.
짜장이도 얼굴에 피로가 가득해요.
짬이 잘한다.
다 같이 배를 채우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어요. 계곡에선 불을 피우면 안 돼서 발열팩을 쓰는데 간편하고 좋아요. 짜장이는 굳이 라면 앞에 앉아서 침을 흘리고 있어요.
환주가 왜 이렇게 피곤해? <laughs>
반죽이는 벌써 체력이 방전됐어요. 반죽이는 힘들면 알아서 편한 곳에서 휴식을 취해요. 짜장이는 너무나 뚱뚱하고 앙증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앉아있어?
그러니까 야, 거의 방석처럼 쓰고 있어. 얘 표정 너무 좋은데?
짜장이는 오늘 물에 대한 경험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오빠를 지금 침대처럼 쓰고 있어요? 짬이 어때? 물놀이 할만해?
김짜장 오늘 왜 이렇게 귀엽죠? 짜장 이너를 소개합니다. 그녀는 허리가 엄청 길어요. 짜장이는 공주라서 나올 때 안겨서 나와요. 옷만 안전요원이지 수영을 못해요. 다 같이 수박을 나눠 먹기로 했어요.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야! <laughs> 귀여워.
열심히 수박을 때리는 김짜장 너무 웃겨요.
우와!
짜장이는 수박을 엄청 좋아해요. 야무지게 빨간 부분만 골라서 잘 먹어요.
잠깐만, 야, 야, 양심 있냐?
빨간 부분을 너무 잘 골라 먹어서 탈이에요. 수박만 바라보는 이 눈빛 좀 보세요.
짬이야, 뭘 그렇게 박박 먹어?
다 먹었어. 야, 얘 빨간 거만 먹는 거 알아. 반죽이 이거 봐.
반죽이 먹어봐.
이게 손- 손에만 다. 야, 너 뭐하니, 짬이야?
어. 야, 야, 야! 그만 먹어!
야, 언니도 좀 먹.
반죽이는 수박을 처음 먹어봐서 손으로 뜯어줬어요. 처음엔 안 먹다가 한 입 먹고 맛있는지 잘 먹더라고요. 계속 바라만 보다가 못 참고 먹는 김짜장이에요.
수박을 진짜 맛지게 먹어, 너. 이거 봐.
응, 짬이가 수박을 맛있게 먹어.
이렇게 앞니로 이거를 긁어먹는 거야.
어, 하얀색은 남겨놓고 빨간색만 먹는다니까?
짜장이는 수박 반통을 혼자 먹고 뚱뚱해졌어요. 많이 먹은 죄로 수영형에 처해졌어요.
그렇지, 그렇지. 운동해, 운동해.
꼬리로 열심히 수영 중인 걸 티내고 있어요. 괜히 수박 많이 먹었다가 표정이 슬퍼졌어요. 배가 수박만큼 톡 튀어나와 버렸어요. 이 빵빵한 배 터져버리면 어쩌죠?
짬이 너무 귀엽다.
모자 쓰니까 낚시 고수 같아 보여요.
반죽이 오늘은 왜 안 놀아?
반죽이는 너무 피곤해해서 쉬게 해줬어요. 반죽이가 쉬는 동안 사람들은 신나게 놀았어요.
짬이 언니 간다. 어, 짬이가 구하러 간다.
그냥 떠내려가는 언니를 가까이서 구경하러 왔어요.
짬이도 지쳤다. 너네 왜 엉덩이 대고 있어?
귀여워, 정말.
친구 됐네.
짜죽이 둘 다 피곤해서 표정이 슬퍼졌어요. 다음에 또 놀러오기 위해 깨끗하게 치우고 집으로 왔어요. 물놀이 후유증으로 짜장이는 차에서 기절했어요. 지금 왜 이렇게 피곤한 걸까 생각 중이에요. 짜장이는 집에 오자마자 뻗었어요. 반죽이 덕분에 짜장이랑 계곡도 가보고 너무 즐거웠어요. 앞으로도 더 재밌고 행복한 경험을 많이 시켜줄 거예요.